우리 내려오는 거지? 저 나무 따서 나무 옆으로.
네, 저쪽에서요.
어.
다 일로 내려야 돼. 저는 그냥 이렇게 내려버렸거든요.
어, 이렇게 하고 내려왔어, 이렇게.
잘 들어야 잘 내려오죠.
어, 그러려고 이렇게 내려왔어.
내가 하듯이 내려오면 되잖아.
어디로 내려야 돼요? 어디, 어디로 내려야 돼요?
다 글로 내려왔잖아요. 또 오른쪽으로.
내가 모범답안 줬잖아.
나무 오른쪽으로 이렇게 내려왔어, 나.
나, 에이.
나 여기까지 안 넘어가, 안 내리고 내려와, 내려와서 그냥.
아니, 쓰러지도 했으니까요.
어, 여기까지 싹 그래서.
아, 눈 없으니까 상관없어, 그거는. 와, 쫙 미끌려. 어, 야, 앞샥 늘렸냐? 어? 앞샥 늘렸어? 앞에 샥. 야, 진짜 넘어질 것 같은데? 기다렸다 가게. 기다렸다 가게.
어, 아, 아, 왜? 그거였어.
그냥 탁 아파.
아, 니가 넘어왔어야 관장님이 넘어지지.
내가야?
첫 번째 거.
딱 보고 도시가 아니야. 넘어와야지.
아, 진짜 성민이가 오늘 안 도와주네. 저번에 동우가 안 도와주더만. 우와, 씨. 샥 늘렸냐? 늘렸구만.
여기 치고 가니까.
아. 야, 이거 하나만 끊어도, 씨.
저 앞에는 어떻게 나무 쪽에.
야, 죽은 나무는 안 걸리지? 죽은 나무.
야, 어떻게 타고 내려왔다냐? 어? 누가 매운 데가 여기잖아.
미친 척하고 그런 거죠. 초행길이었는데 뭐 뭐가 있겠어요?
그때는 막 눈이 있어서 정신없. 야, 맨정신으로 왔나? 야, 정신없어?
어디야? 어떻게 너 따르면 닭 사줘? 아, 타고 내려가도 되겠다.
아, 잠깐 조용하자.
어.
쳐발고 올라. 잠깐 무모한 도전 하세요 또.
타고 내려오세요. 먼저 찍어드릴게.
아니, 그 따뜻한 소리 헬스에 걸려갖고 못 나와 따뜻한 걸렸어. 자, 다음에 그래요? 내가 타고 내려왔어. 아무만 없이 내려가.
그죠?
아, 근데 여기 좀 아니다.
음.
어디가 아니죠. 여기, 여기 좀 아니야, 여기 지금. 이 정도 아니야.
어필 안 올라와도 되니까 좋다.
여기서 좀 가깝잖아. 여기.
여기 옆에를 뚫어야 하는데 그 위로 올라가는 길 해가지고.
이 가깝다가
어.
소리가 다운해갖고 내려오는 게
어.
이거 엄청나게 높, 높지만, 어, 이거 우리가 내려올 때 경사가 심했던 거였어.
그래? 아, 핸들이 좀 짧다. 아씨. 타보니까 짧네.
저 사람들도 분명히 뭔가 길이 있을 텐데.
근데 지대가 높아요. 너무 산이.
여기 많이 없어. 올라가. 없어.
어, 없다. 아, 이럴 때 동이가 김밥 사들고 위에 따뜻한 커피랑 가지고 있으면 얼마나 좋냐?
음,
어?
거기 나한테 전화했나? 거기서 전화했나?
아, 저 어플 어떻게 올라가냐? 샥 잠기냐?
올라가면 더 힘들구만.
저수지 밑에서 저쪽으로 올라가고 올라가면 올라가면 돼.
내가 없는데?
내려가면.
내 건 없는데?
이건 장비도 많아.
내 건 없는데? 아, 투샥이 내리막길 때 편하구만? 아, 편하네.
아까 올라가니까 저쪽에서 없는 게 있어서 아까 저쪽에서
어, 어,
끝이잖아.
어.
그래서
아, 이쪽으로 올라가는 길이 있으면 좋은데, 더 가깝고, 씨.
뭐?
어. 성룡이 체인 빠진 곳 나온다?
인사드려야
난 이게 가장 가벼운 거요.
아, 아, 여기 올라가는 게 제일 힘든 것 같아.
그래?
어, 저 올라가는 거.
나는 저쪽 능선 타고 올라가는 길 있지?
저쪽은 능선도 길고 경사가 심하더만.
어. 힘들어. 도로 타고 가면 얼어 죽겠다.
그러면 진짜.
아. 저기 업힐 대회 해야겠어. 누가 많이, 많이 올라가나?
아, 저쪽까지 올라가면 하단 게 마지막.
아니, 이거, 이거, 이거.
장난인가요?
여기?
어. <laughs> 누가 많이 올라가나?
하드텔 타고 와야지.
어?
하드텔 타고 와야.
아, 거기 비육실에 산 거야, 애들이, 여기 애들이.
아, 여기요?
응. 올라가서 내려와 보던가.
아니죠. 누가 많이 올라가나 시합하자고요, 나중에.
아, 올라가지는 못할 것 같은데.
야, 씨, 내가 볼 때는.
시작도 힘들겠다. 네? 시작도 힘들겠어.
그죠? 탄력 붙어야죠, 무조건.
미리 연습하고 해야 돼요.
연습하고 해라. 올라가기 힘들지. 봐봐.
올라가지는 못할 것 같다.
여기 어떻게 올라가?
아니, 가장 많이 올라가면 되는 거야. <laughs> 아따, 날 엄청 흐리네.
이 능선하고 이 길이 이렇게 길이 있다는 거야, 결국은.
아, 팔 아파. 이렇게 올리고 있어도 아프네.
야, 엉덩이 얘한테 기대고 있어.
어, 야, 브레이크 잡은 거 봤어요? 자전거 고쳐주면 안 되겠구만, 고장났을 때.
네.
제가 얘 어깨 기대니까 브레이크 잡아버려. 이 방법밖에 없다.
내가 이거는 아무것도 아닌 그런 코스를 나중에 가르쳐줄게.
겐세이.
낚시하면서 가게.
오오오오오오. 아!